자, 오늘은 호주조기유학 시드니 동네 분석 PENNANT HILLS 인근 동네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여기는 PENNANT HILLS High School입니다. 여기서 제 우측편으로 쭉 아마 걸어서 가면 한 십오 분, 십오 분 정도 가면 Pennant Hills Station이 나오고요. 그 중간에 Pennant Hills, 어, 초등학교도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걸어가기는 좀, 어, 거리가 먼데 보통 아침 등교 시간에는 많은 학생들이 다 걸어서 등교를 합니다. 어, Pennant Hills Station에 내려서요. 근데 저는 이제 차로 그냥 이렇게 빨리 한번 이동하는데 그 주변 학교 인근의 어떤 그 배경이 좀 어떻는지 여러분들이 한번 쭉 한번 살펴보실 수 있는 좋은 시간 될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이 지도는 아시죠? 제가 그 채스우드 편에서 첫째 편 그 채스우드 편에서 이 지도를 가지고 그 이렇게 일곱 개 권역, 어, 일곱 개 권역에서는 설명을 잘 드렸고요. 제가 그 밑에 링크를 걸어 놓을 테니까 그 링크에 들어가시면 그 채스우드 편 초반부에 보시면 각 지역에 대한 장단점, 특징을 말씀을, 어, 드렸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자, 오늘은 그 세부 동네로 들어가서 이 혼스비 지역과 이 이스트우드 지역 사이에 보면 이 Pennant Hills라고 있습니다. 이 지역에 대해서 조금 살펴볼 텐데요. 자, 다음 슬라이드를 보시는 게 좀 더 이해가 빠르실 거예요. 여기 보면 혼스비 지역에서 이 이스트우드 지역, 이 초록색 네모 서클 가운데 보면 Pennant Hills라고 하는 동네가 있어요. 이 Pennant Hills Station 인근에 그 Pennant Hills High School이 있고 그 Pennant Hills, 어, 어, 초등학교가 있어요. 그래서 그 두 곳을 중점적으로 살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다시 시드니 동네 지도를 좀 띄웠습니다. 자, 시드니 다운타운이 여기가 있고요. 어, 그리고 잘 아시는 채스우드, 혼스비, 어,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이 Pennant Hills 지역 여기가 있는데요. 이 구글 지도 이용하시는 건 다 잘 아시죠? 예, 왼쪽 편에 이렇게 그 Pennant Hills High School을 넣고요. Pennant Hills Station을 이렇게 넣어봤어요. 자, 그래서 이 지도를 조금 저희가 세부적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들어가 보면, 어, 지금 걸어서 대략 한 십육 분 정도 나오네요. 그래서 제가, 어, 여기 지금 Pennant Hills High School 앞에서 쭉 이, 이 도로 따라가면 지금 여기에, 어, Pennant Hills 초등학교가 또 있습니다. 보이시죠? 예, Pennant Hills 초등학교를 앞을 거쳐서 이렇게 Pennant Hills Station, Station 옆에는 이렇게 도서관이 있고요. 여기까지 쭉 한번, 어, 실제 모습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우측에 보이시는 게, 어, Pennant Hills High School이고요. 자, 천천히 이제 Pennant Hills High School에서, 어, Pennant Hills Station까지 한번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이 계속 지금 학교 울타리가 보이죠. 에, 그리고 이제 학교에서 무슨 체육 행사나 이렇게 뭐 수영 카니발 같은 거 갈 때는 공립학교니까 학교 자체에, 어, 버스가 있지는 않은데요. 차터 버스를 하면 오른쪽 베이가 보이시죠? 예, 저쪽에서 이제 스쿨 버스가 이렇게 턴해서 학생들을 싣고 이렇게 갈 수 있도록, 어, 되어 있고요.
지금 이 PENNANT HILLS 동네는 정말 전형적인 호주의 대표적인 주거지입니다. 예. 지금 좌우측으로 여러분들 보시겠지만 다 하우스들 위주예요. 예, 그러다 보니까 이 PENNANT Hills High School이랑 PENNANT Hills 초등학교 근처에는 어, 조기유학 오신 엄마들 입장에서는 방 하나나 두 개짜리 아파트를 렌트하기는 만만치는 않아요. 어, PENNANT Hills Station 근처로 가면 좀 있긴 하거든요. 근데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뭐 좌우측 다, 예, 하우스들만 있으니까요. 방금 지나신 게 roundabout이라고 그러죠. 예, 한국에는 어, 많지는 않은데 호주는 이렇게 주택가에는 작은 교차로에는 저렇게 roundabout이 있는데요. 자기 우측 차량한테만 양보를 하면 됩니다. 지금 이런 쪽은 한국에서 좀 운전하셨던 엄마들은 뭐 전혀 운전하는데 어려움은 없을 거예요. 앞에 있는 표지판만 잘 익숙해지면요. 지금 보면 사십 킬로미터 존이 나오죠. 예, 이게 스쿨 존입니다. 이제 학교가 가까워졌다는 거죠. 예, 그래서 우측으로 이제 곧, 어, PENNANT HILLS 초등학교가 이렇게, 예, 나올 겁니다. 예, 우체국 배달 아저씨도 지나가네요. 네, 오른쪽이 PENNANT HILLS 초등학교입니다. 어, 정면에 스톱 사인이 보이죠? 이러면 반드시 차가 완전히 풀 스탑 딱 해서 삼 초 지난 다음에 다시 딱 이렇게 출발을 해야 되고요. 지금이 이제 오월 말이니까요. 한참 가을로 접어들죠. 여기가 봄이 되면 자카랜다라고 해서 이 좌우측이 제가 저희 호주유학클럽 카페에도 글을 한번 올릴 때 사진을 같이 한번 올렸었는데요. 정말 보라색 자카랜다 꽃이 너무 예쁘게 피는, 어, 길이고요. 오른쪽에 회색 건물이 이 PENNANT HILLS 쇼핑센터입니다. 정면이 PENNANT HILL Station이 보이죠? 예, 그리고 왼쪽에 이제 갈색 건물이, 벽돌 건물이, 어, PENNANT HILLS 도서관입니다. 도서관 주차장 안으로 한번, 예, 잠깐 들어가 봅니다. 안으로 한번, 네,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네, 좌측에 보면 게시판이 보이죠. 뭐 이런데 각종 그 동네에서 이루어지는 행사, 뭐 무료 영어 교실 이런 것들이 다 있고요. 왼쪽에 보면 아주 유아들을 데리고 와서 이런 그 뭐 강의라고 할까요? 이 엄마들이 유아들과 이렇게 놀이하는 놀이학습 뭐 이런 거라고 보면 되겠고요. 정면에는 이제 책 리턴하는 거고요. 자, 열람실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뭐 공부하는 사람도 있고요. 한국의 도서관들하고는 분위기가 좀 많이 다를 거예요. 지금 보시면 아주 갓난 아이 뭐 두 살, 세 살 되려나요? 네, 뭐 아이들 이렇게 예, 뭐 책을 보는 건지 놀이를 하는 건지 뭐 그렇게 엄마들이랑 함께 예, 뭐 아이 울음소리도 들리고 하네요. 예, 뭐 잡지도 보고 뭐 아주 다양한 연령대가 이렇게 도서관에 항상 아, 함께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도서관 뒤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예, 이게 Pennant Hills Library인데요. 뒤쪽도 보면 이렇게 뭐 놀이터도, 야외 놀이터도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어, 벤치에서 이렇게 도시락 같은 거 싸오면 공부하다가 나와서 이렇게 도시락을 까먹고 갈 수도 있고요. 아, 새소리도 들리나요? 편안합니다. 자, 그러면 어, 이 Pennant Hills High School의 학력 수준이 어떤지 한번 볼게요. 이 사이트 역시도 여러분들 잘 아시죠? 예, myschool dot edu dot au. 제가 그 첫 번째 채수도 편에서 이렇게 여러 번 설명을 드렸던 어, 사이트니까 이 사이트에 대해서는 설명을 드리지는 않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어, 이 brown 색깔이 호주 전체를 사분위로 나눴을 때 평균인데 이 푸른색이 이 Pennant Hills High School의 성적이니까 평균보다는 상당히 높은 성적을 이렇게 보이게 되는 거고요. 그리고 어, Pennant Hills 초등학교 성적도 한번 보죠. Pennant Hills 초등학교는 뭐 훨씬 이렇게 또 높은 성적을 보이죠. 이 high school 같은 경우는 이제 한국으로 치면 이 특목고 같은 것도 있고요. 또 아주 뭐 명문사립학교도 있고, 그리고 한국처럼 뭐 팔십 퍼센트 가까이가 호주 학생들이 대학을 가지 않고요. 절반 정도 갑니다. 그러다 보니까 high school이 이 정도면 굉장히 높은 거예요. 어, 아마 이제 호주에 있는 작은 도시, 시드니, 멜번, 브리스번이 아닌 작은 도시에서 어, 어떤 좀 괜찮다라고 하는 학교를 살펴보시면 어, 이렇게 아마 이런 도표를 보이기는 어려울 거예요. 그건 뭐 한국도 마찬가지잖아요. 한국도 저기 좀 작은 서울 경기권에서 먼 작은 도시의 어떤 high school이랑 어, 서울 경기권의 좀 우수한 지역의 high school 비교하면 엄청난 어, 차이가 나듯이요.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제 그 Pennant Hills High School 인근에 그 과연 그러면 우리 어머니들 제일 궁금해 하시는 그 부동산 렌트를 하게 되면 그 렌트 비용이 어느 정도 될지를 또 살펴봐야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여기 보시면 이 Pennant Hills고 여기 이 초록색 선이 이 Pennant Hills High School을 갈 수 있는 boundary를 나타내는데요. 이건 여러분들 어떻게 서치하는지 어, 또 전편에 말씀드렸지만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 여러분들 그냥 일반 구글 창에서요. 구글 창에서 이렇게 치시면 돼요. 구글 창에서 Pennant Hills High School Catchment라고 치면 이 아마 첫 번째 그 도메인 닷컴 닷에이유라는 부동산 사이트하고 연결된 그 서치된 자료가 제일 위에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걸 클릭하면 돼요. 그럼 이렇게 들어오면 Pennant Hills High School에 갈 수 있는 catchment area에 그 부동산이 이제 밑에 쭉 나오죠. 우리 지금 예, 살 게 아니니까 렌트를 클릭 한번 해볼게요. 렌트를 클릭했고요. 그리고 왼쪽에 필터에 들어가서 어, 여기서 하우스를 렌트 하실 게 아니니까, 그죠? 예, 아파트를 선택하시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방 하나 또는 두 개를 예, 클릭해 보죠. 이렇게 하면 이제 한 스물다섯 개 정도 지금 이 Pennant Hills High School catchment area 안에 스물다섯 개 정도 property가 지금 나와 있는 거예요. 보면 뭐 주당 방 두 개, 욕실 두 개, 주차장 하나가 있는 어, 이런 미니 아파트, 예, 주당 사백삼십 불 정도 어, 나오고요. 쭉 보시면 어, 방 하나짜리도 뒤에 나올 거예요. 예, 방 하나짜리는 뭐 삼백 불도 이렇게 있네요. 아마 이제 위치라든지 그게 전철역에서 얼마나 가까운지, 그리고 새로 지어진 집인지 조금 이 올드한 스타일인지 뭐 이런 거에 따라서 이제 가격은 어, 조금씩 이렇게 차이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 이 사백삼십 불을 잠깐 들어가 볼까요? 네, 이렇게 이제 예, 유닛이라고도 부르고요. 이렇게 미니 아파트인데 어, 이거는 뭐 칠월 삼십일 일부터 가능하네요. 보통 호주가 그 지금 아마 세입자가 살고 있다는 음, 상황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보통 뭐 한 사 주에서 육 주 전에도 이렇게 부동산 사이트에 이렇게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호주에 오셔서 이제 요 집들을 어, 보시면 되는데 대략 뭐 이 동네의 시세가 이 정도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지금 이것도 참고를 하셔야 되는 게 아까 Pennant Hill Station이죠. 네, 그리고 Thornlie Station 요 중간쯤 되는데 이 정도면 이렇게 아까 Pennant Hill High School까지 걸어서 뭐 한 십오 분, 십육 분 걸렸으니까 요거는 한 오 분이면 되겠죠. 그래서 비교적 거리는 가까운데 큰 도로와 어, 철길 사이에 이렇게 지금 그 아파트가 있잖아요. 이런 집들은 직접 가서 이제 inspection 하실 때 보게 될 텐데 만약에 내가 이 렌트하게 될 그 칠십구 호가 집이 만약에 큰 도로변이나 베란다가요. 어, 그리고 철길 쪽으로 향하고 있다라고 하면 어, 저녁에 조금 소음이 조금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항상 감안하고 렌트를 하셔야 되겠죠. 이 정도면 대략 사백삼십 불이니까요. 어, 주당 한 삼십오만 원, 예, 그러면 한, 한 달에 한 백사십만 원, 예, 백사십만 원, 백오십만 원 정도 이렇게 되겠네요. 어, 방 하나짜리는 이거보다 조금 더 어, 저렴할 거고요. 자, 이상 어, 저희가 그 Pennant Hills High School 초등학교랑 예, 그 인근을 이렇게 스테이션까지 쭉 한번 어, 살펴봤습니다. 이 자료들이 호주 조기유학을 준비하시는 여러분들에게 예, 많은 도움이 되길 바라고요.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